반가워요. 이번엔 2024년형 코드제로 A9 Air 스틱 청소기를 전해드리려 해요. 빠르게 살펴보시고 놓치지 마세요. 놀랍도록 가볍게, 청소는 확실하게. LG 코드제로 A9 Air. 가볍지만 확실하게, 약 1.97kg 무게엔 최대 150W 흡입력. 깔끔한 공간을 완성하는 slim and compact 디자인. 액세서리 없이도 바로바로 듀얼 내장형 틈새 흡입구. 약 1.97kg의 무게로 가볍게 쓱, 강력한 흡입력으로 깨끗하게 싹. 강력한 흡입력을 가벼운 약 1.97kg의 무게로 경험해보세요. 기존 A9 대비 가벼워진 무게로 손목 부담까지 덜어 청소가 필요한 때라면 어디든 바로바로 청소할 수 있습니다. 청소하는 기분도 손도 가볍게 약 1.97kg 가벼운 무게로 손목 부담 없이 청소하세요. 바닥은 기본, 소파, 책상은 물론 청소하기 어려웠던 천장이나 높은 틈새도 가볍게 들어올려 청소할 수 있습니다. 이중 터보 사이클론, 원심력으로 먼지를 분리하는 필터가 빨리 막히지 않도록 먼지를 분리해 먼지통에 모아줘요. 5단계 미세먼지 차단 시스템, 흡입한 먼지를 셀 틈 없도록 청소기 내부로 들어온 미세먼지가 배출되지 않도록 5단계로 도와줍니다. 어느 공간이든 간편하고 편리하게 청소하세요. 번거로운 액세서리 결합 없이 책상, 화장대 위를 바로 청소할 수 있는 내장형 틈새 흡입구와 간편하게 분리되는 각종 필터, 배터리로 편리함을 더했어요. 번거로운 액세서리 교체 없이 듀얼 내장형 틈새 흡입구로 간편하게 청소하세요. 고무재질로 마감한 듀얼 내장형 틈새 흡입구는 청소기 본체 흡입부와 연장관 끝에 각각 내장되어 다소 높이가 있는 책상이나 화장대부터 마루바닥, 높은 틈새까지 번거로운 액세서리 교체 없이 간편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추가 제공되는 액세서리로 용도에 맞추어 편리하게 청소하세요. 간편한 필터 분리. 필터 분리도 세척도 손쉽게. 내부 필터가 손쉽게 분리되어 세척과 관리가 간편합니다. 슬라이드형 배터리. 시간은 넉넉하게, 탈착도 간단하게. 포준 모드로 최대 40분 사용 가능한 배터리는 슬라이드 방식으로 탈착도 간편합니다. 깔끔한 공간을 완성하는 slim and compact 디자인. 청소는 기본, 디자인으로 완성되는 깔끔함을 만나보세요. 슬림한 디자인에 줄어든 부피, 깔끔한 액세서리 보관으로 공간을 빛내줍니다. Slim and compact 디자인. 공간도 보관도 슬림 디자인. 그저 홈에 맞추기만 하면 시작되는 충전. 복잡한 충전 방법 없이 홈에 끼워주는 순간 충전이 시작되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 LED 알림창. 바로 확인하는 청소기 상태.
청소기 상태를 한눈에 확인하세요. 배터리 잔량, 이물 막힘, 필터 청소 알림을 한눈에 볼 수 있는 LED 알림창으로 간편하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원터치 컨트롤러. 한 손이면 충분한 청소기 조작. 한 손으로 한 번에 조작하세요. 청소기 전원부터 3단계 흡입용 모드 변경까지 원터치 컨트롤러를 통해 한 손으로 간편하게 조작하세요.